안녕하세요. 아이팅성형외과 김종규입니다. 이제 스마스라는 존재를 확실히 알았고, 그 스마스를 수술적으로 분리하는 방법도 사람들이 알아냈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써먹을까 하고 여러 가지 수술법들이 나왔고, 이렇게 저렇게 박리해서 막 땡기고 수술이 여러 가지가 나왔죠. 근데 이제 스마스 발견된 이후에 또 하나 아주 획기적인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아마 안면거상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보셨으면 아실 텐데, 유지인대라는 거. 유지인대라는 게 팔십구 년도에 논문이 미국에서 나왔습니다. 얼마 안 됐죠. 그 얼굴에 인대가 있다는 건 알았습니다. 그래서 해부해 보면 뭐 질긴 게 있으니까 여기 인대라는 게 있다, 뭐 그런 건 알았는데, 어떻게 이거를 수술적으로 써먹을 거냐, 얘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크게 생각을 안 했죠. 근데 이제 팔십구 년도에 미국에서 나온 논문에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다루기 시작했죠. 그럼 유지인대는 뭐냐? 아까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표재근막은 피부랑 한 세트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생각에는 이 스마스를 밑에서 박리해서 피부를 좀 두툼하게 들어가지고 당기면 잘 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특정 부위에서는 이 말이 맞는데 특정 부위에서는 안 움직이는 거예요. 아무리 당겨도 오지가 않는 거죠. 그 이유를 그 논문에서 말하기를 심부 근막에서 표재 근막까지 뭔가 구조물이 존재한다. 이것들이 잡고 있는 거예요. 표재 근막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근데 이게 유지인대가 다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얼굴에 다 있는 게 아니라 특정 부위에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유지인대가 없는 부분에서는 스마스 밑에 박리해서 피부를 두툼하게 당기면 잘 당겨지는데, 유지인대가 있는 부위는 꿈쩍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얼굴에 유지인대라는 명칭을 명명하고 특정 부위에만 존재한다고 했잖아요. 그 논문에서 말하는 거는 광대 쪽, 여기 턱 쪽, 귀 앞, 귀 이렇게 네 개를 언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위에는 그런 인대가 있으니까 잘 안 당겨지니까 잘 뭐 그거 잘 풀어서 잘 당기자, 이런 논문이 팔십구 년도에 나왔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아, 당기려면 밑에서 잡고 있는 놈도 풀어야 되는구나 라고 해서 단순히 스마스만 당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스마스 밑에서 잡고 있는 그 유지인대라는 놈도 풀자라는 사실을 알고 지금도 수술을 하고 있고, 그 이후에 유지인대의 위치나 명칭이 좀 세분화됐어요. 스마스를 당겨야 되는데 스마스는 잡혀 있으니까 바닥에서 잡고 있는 놈을 끊어서 당기자. 요게 스마스 거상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요거를 바탕으로 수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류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